자, 그 현대시 접근법에 대해서 어, 좀 체크를 할 건데, 현대시에 대해서 전혀 기초가 없는 속된 말로 노베이스들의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요걸 좀 설명한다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한 친구들도. 자, 일단 첫 번째, 여러 가지 어, 시에 대해서 잘한다 아니면 좀 짧아서 읽기 쉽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텐데, 일단 현대시라고 하는 이 자체는 짧아서 읽는 부담은 좀 덜 할 수 있어요. 무슨 단어가 쓰였는지 어떤 의미인지 그 이해 여부를 떠나서 일단 비주얼적으로 보니까 짧아. 그래서 대부분은 만만하게 생각하죠. 어, 난 이 정도로 할 수 있어 라고 어, 하는데, 그래도 만약에 낯선 작품이 나오면 네, 좀 힘들어요, 사실은요. 그리고 이 시구 하나하나를 그 작가가, 그리고 이 문제를 만든 출제자가 어떤 의도로 냈고 어떤 표현으로 냈는지 이 부분을 다 맞추기는 정말 어려운 겁니다, 사실은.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뛰어난 대한민국 국민들 아닙니까? 어, 맞춰요. 또 만점도 많아요. 와, 대단한 거죠. 아무튼 현대시에서 첫 번째, 어, 일반적으로 현대시는 기본적으로 네, 어려운 것이다. 어려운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이에요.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처음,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처음 시작할 때는 길이가 짧아서 부담이 없어서 쉬운 것 같은데, 나중에 가면은 가장 발목을 잡는, 최상위권들의 발목을 잡는 제재가 바로 현대시입니다. 어, 만약에 최상위권 중에서 현대시가 자꾸 발목을 잡는다라고 느낀다라고 하면 어, 최고 레벨에 도달한 거예요, 사실은요. 다양한 해석을 내가 그걸 다 맞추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려운 것인데, 다만 이거에 대해서 나름대로 해법을 좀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 나름대로 어떤 해결법 또는 어, 저기 제목에 쓴 것처럼 네, 접근법의 원칙을 예, 좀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차원에서 요거를 좀 체크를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짧게 정리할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경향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최근에 그 수능 경향을 보면, 자, 지금 요거 해설은 내신형이 아니라 수능형이에요. 네, 수능을 위해서 하는 건데, 최근에 수능 경향은 첫 번째, 네, 이비에스 연계율이 높죠.
어, 칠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줄었다고 하지만 실제 수능에서 출제된 거 보면 한 작품 내지 두 작품, 많으면 두 작품까지, 네, 그것도 부분적으로, 네, 연계가 안 되고 외부 작품으로 나왔고 나머지 한 다섯 작품 정도는 이비에스에서 연계돼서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천십팔 학년도 이후에도. 그래서 이비에스 연계율이 여전히 그래도 높은 편입니다. 이것은 표면적인 수치가 아니라 체감적으로 높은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현대시를 그래도 좋은 성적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연계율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했던 작가, 공부했던 작품 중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요거는요. 그래서 공부했던 작가라든가 작가 위주로 좀 보는 게 맞아요. 작가, 그 다음에 또 작품이죠. 네, 작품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겉으로 보는 현대시의 성적이 좋은 거죠. 네, 근데 요 최근 수능 경향 그렇고, 그 다음 두 번째, 또 하나 현대시 부분을 잘 풀 수 있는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 문제, 지금 준비된 교재 문제를 보면 뭐가 있다? 예, 분명히 작품과 관련된, 예, 작품과 관련된 그 보기를 제시해 주죠. 네, 보기를 제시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보기를 제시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작품의 정보죠. 그래서 이 작품에 대한 정보를 보기에다가 담아줍니다. 그래서 이 객, 어, 작품 자체에 대한 정보를 담아주는데 이 정보 자체가 감상과 작품을 감상하는 것, 감상과 그 다음에 문제풀이를 하는데 문제풀이의 기준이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또 한편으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모르는 작품의 배경 지식 기능도 하게 되는 거야. 사전에 이 작품에 대해서 알고 갈 수 있으니까 배경 지식 기능을 한다라는 점. 그래서 우리 모의고사나 또는 수능에서 나오는 보기를 정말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그런데 이 보기가 보통 어떤 보기냐? 삼 점짜리 보기로 나와요. 자, 이제 문제풀이 형태에서 아마 설명을 해야 될 부분인데, 이런 정보를 주는 삼 점짜리 보기가 소중하기도 하지만 그 삼 점짜리 문제 자체는 정답을 판단할 때 최소한 두 개의 요소를, 두 개 이상의 요소를 갖고서 정답을 판단해야 돼요. 그런 어떤, 어, 문제풀이 과정상에서, 어, 장치가 있는 것 때문에 삼 점인 거예요. 만약에 하나의 내용으로 하나의 대상을 판단한다면 그거는 이 점짜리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배경 지식의 기능을 하니까 보기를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이 최근의 경향, 수능에서 이 두 가지 경향을 봤을 때 세 번째, 어떻게 된다? 어, 고일이나 고이에서 정시를 대비하는 친구들은 이비에스 교재를 지금 당장 공부하는 학생들도 있고 안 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또 일부 학교에서는 서브 교재로 이비에스 교재를 수업하기도 하고, 또는 어떤 친구들은 뭐 학원을 다니면서 이비에스를 공부하기도 하겠죠. 일 학년 때는 약간 좀 빠를 수 있고요. 고삼 이비에스 수능 특강 같은 걸 기준으로 했을 때 고이 정도 또는 고일 겨울방학 정도는 이비에스 시리즈를 한번 맛보는 게 좋습니다. 모든 책을 다 맛보라는 게 아니라 문학이면 문학, 독서면 독서, 요 정도 부분적인 제재로 대표적인 걸 좀 맛보기 바랍니다. 수능 끝난 다음에 출제됐던 작품, 출제됐던 제재를 바탕으로 해서 이비에스 교재를 부분적으로 좀 접해보기를 권합니다. 근데 내가 접하기는 힘든데요 라고 하면 아마 학교나 학원 선생님들이 아마 준비해 줄 겁니다. 당연히 나도 준비합니다. 네, 고일 겨울방학 때 또는 고이 겨울방학 때 당연히 모두 다 이것을 체감하게끔 하고요. 당연히 고일, 이 모두 수능 기출문제도 풀어야 되고요. 네, 풀어서 평가 또 분석도 합니다. 자, 다음 세 번째로 좀 넘어가면 현대시 접근법에서 그래서 요 문제에서 보기를 확인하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작품 자체의 독해 부분이죠. 그래서 네, 작품을 읽고 해석하는 네, 작품 독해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이건 내신형하고도 좀 관계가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잔소리 써놓은 내용이 뭡니까? 일단 작품 독해 부분에서 예, 일반적인, 일반적인 강의라든가 어떤 그 시중교재에서 네, 시중교재의 내용을 보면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굉장히 비주얼적으로 멋있고요. 뭔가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책 공부하거나 그 내용을 들으면 할 수 있어. 근데 나 혼자 할 때 문제가 되지. 나 혼자 할 때는 왜 자꾸 안 되지? 이런 것들에 벽에 부딪히게 됩니다. 어, 일단 시간이 필요해요. 첫 번째는 시간이 필요한데 일단 시중교재라든가 일반적 강의의 내용은 무엇을 얘기하느냐? 시적 상황이라든가 시적 상황이라든가 그 키워드는 거기 있을 거예요. 네, 시적 상황을 파악해라. 그 다음에 시적 화자의 정서나 태도를 참고해라 해서 어조까지 들어가죠. 최근에는 내 상황이나 또는 정서, 태도, 어조, 어태정을 파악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작품을 우리가 처음부터 차근차근 읽기 시작하면 이 상황 파악하기가 쉽냐고? 쉽지 않아요. 쉽지 않다. 상황뿐만이 아니라 정서나 태도나 어조도 쉽지 않아요. 그죠? 네, 둘 다 쉽지 않아요. 왜? 우리는 시간을 갖고서 찬찬히 문제를 푼다면 당연히 읽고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쉽지 않느냐? 이 쉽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시험에서, 수능에서는 작품을 읽을 때 일 분 내로, 일 분 내로 작품의 내용을 파악을 해야 된다는 내용입니다. 부분 부분 요소에서 좀 더 봐야 될 요소들이 있는데 그 문제를 풀어가면서 시간을 분배할 수 있지만 대부분 그 작품의 메인 내용, 핵심적인 메인 내용은 일 분 내로 내용을 파악해야 되는 이러한 경쟁에 부딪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마음이 서두르죠. 아니, 이 짧은 작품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니. 비판적인 사고, 건전한 사고, 상식적인 사고를 가진 친구는 일 분 만에 이 작품을 다 파악하라고 말도 안 돼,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고요. 근데 현실은 이걸 요구하고 있잖아. 아, 참 이게 시험이라는 것이 이렇구나. 아무튼 이 현실에 맞닥뜨려 있어요. 네, 일반적인 강의라든가 시중 교재 내용, 거기에다 플러스 네, 수능의 체제는, 네, 수능의 체제가 이러한 것들을 현대시에서 요구하고 있다. 그죠? 이걸 파악해라. 그래서 일 분 만에 파악해라. 물론 저것만 파악하면 되면 참으로 좋겠는데 저것만 파악한다고 해서 다 해결되지는 않아요. 문제 유형도 있고 어쨌든 요것만이라도 파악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 맞아 맞아. 네, 그래 맞아 맞아. 네, 요런 부분들을 파악하는 것이 있는데 그러면 작품을 독해할 때 시중에 교재 내용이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어, 최근에는, 네, 최근에는 시중 교재라든가 또는, 네, 시중 교재라든가 또는 어떤 강의에서도 일반적으로 또, 어, 익혀지는 게 있죠. 작품의 제목을 참고하거나 제목을 참고하면서 또 작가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죠. 작가에 대한, 네, 정보를 참고하라라는 식의 내용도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육사 남성적 저항적 시인, 윤동주 자아성찰적 반성적 시인, 뭐 이런 특징들을 작가 정보를 알고 갈 겁니다. 물론 우리가 대표적인 몇몇 작가들은 알 수 있겠지. 그런데 시험 문제에 나오는 낯선 작가라든가 외부 연계된 작품, 그 작가의 특징을 거기에다가 정밀하게 대입을 해서 그 작품을 착착착 해석할 수는 없어요. 학생뿐만이 아니라 웬만한 대학 공부를 잘하신 분도 그거는 쉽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학생들에게는 이걸 강조하니까 환장하는 거지, 돌아버리는 거죠. 이해합니다. 그래도 우리는 이 주어진 이 현실을 헤쳐나가야 되죠. 자, 제목을 참고해라, 작가 정보를 참고하라. 아, 좋습니다. 나도 이 얘기를 해요. 제목 참고해야 되죠. 왜? 그런데 제목 참고할 때 많은 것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제목은 일반적으로, 네, 일반적으로 중심 화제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중심 소재라고도 얘기하죠.
중심 소재이기 때문에 주제라고 하는 건 이 중심 소재에 대한 화자의 반응이거든. 그래서 중심 소재를 일단 좀 느끼고 가라. 작가에 대한 정보도 물론 알고 있으면 좋으나 모르는 작가가 나올 수도 있지. 그죠? 잘 안 읽었거나 읽어도 잊어버린 작가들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작가에 대한 배경 지식 정보를 어느 정도 공부하듯이 외우는 학생은 거의 없습니다. 이게 현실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하지 않고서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작품 독해에 대한 어떤 현실이 요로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까지도 뭐 문제집이나 여러 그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의 강의에서도 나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시어에 대한 의미를, 네, 시어에 대한 의미를, 네, 잘 이해해야 된다. 아, 알겠다고 잘 이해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어휘력, 어휘력을 요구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우리나라 말을 막 사전, 옛날에 막 사전 찾으라고 했어요. 근데 막상 사전 찾으려고 해도 그 수많은 단어들을 정말 이 국어 과목만 매달려서 딸딸딸딸 하지 않잖아요. 요즘 수능이 국어 한 과목으로 결정되는 시대도 아니니까. 그래서 예, 이런 어휘력을 요구하는데 대부분 또 시험 못 보면 내가 뭘 못하는지 어떤 게 안 됐는지 잘 두리뭉실하게 알거나 또는 모르기 때문에 아, 제가 어휘력이 부족한가 봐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아니에요. 공부 잘하는 애들도 어휘력이 뛰어난 건 아닙니다. 처음부터. 물론 이제 수능에 가까워지면 어느 정도 어휘력이 갖춰져요. 왜? 문제를 풀고 나서 틀린 내용 또는 어휘에 관련된 문제들은 다시 한번 되새김질 해줘서 좀 쌓아가는 과정이 있겠죠. 이렇게 쌓아가는 과정이 있으면 당연히 어휘력은 점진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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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요. 그럼 이 점점 점점 늘으려면 어떻게 된다? 국어에 대한 학습 전략이 이제 큰 틀에서 정해지게 되죠. 갑자기 몰아치기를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평상시에 균등하게 시간을 나눠서 거의 매일 하는 학습 패턴으로 하자라는 거죠. 그래서 매삼모, 매삼모 하는 뭐 이런 책들이 나올 정도였어요. 그죠? 매일 공부해라 해서 요런 어, 요거는 결국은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최소 주 오 일은 꾸준하게 분산해서 공부하라는 뜻이에요.